뒤죽박죽 정글. 시끌벅적 동물 친구들을 찾아볼까요? 여기 좀 봐. 코끼리랑 앵무새랑 거북이랑 원숭이가 있어. 저기 호랑이랑 뱀이랑 사자도 있네. 그런데 악어는 어디 있을까? 여기에도 없고 저기에도 없고. 어? 저기 코끼리가 또 있네. 사자랑 호랑이랑 뱀은 있는데 악어는 어디 있을까? 앗! 코끼리가 있는 나뭇잎 사이로 누군가 살짝 보여. 아하, 홍학들이구나. 기린도 있네. 도대체 악어는 어디 있을까? 기린은 악어가 있는 곳을 알까? 저기 좀 봐. 악어가 나타났어. 내가 바로 악어야. 모두 안녕. 우와, 뒤죽박죽 정글 속 동물 친구들이 다 모였네.